아들 용균이는 저의 곁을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기업은 시민들의 시선만 사라지면 아무 일 없듯이 맘 편히 일할 수 있겠지만 부, 부모는 평생 가슴에 한을, 한을 품고 살아내야 합니다. 자본주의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올바른 부모라면 자식을 돈과 저울질할 생각조차 하지 않을 텐데 기업은 안전과 생명을 저울질하며 좀 더 싸게 들어가는 것을 선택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노동자들이 용균이처럼 아무 잘못도 없이 무참히 죽어가는 것 아닙니까? 법과 제도가 구조가 허술하다 보니 기업은 그 허점을 틈타 수없이 연쇄 살인을 저질러도 사고 난 당사자 잘못이라 우기면 아무런 죄책감 없이 경영을 하는 것 아닙니까? 물론 기업주가 본인 사업장에서 노동자가 죽는 것을 아무도 바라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싼 값을 선택하게 만드는 물질 만능주의 나라에서 취약한 노동자들의 생명 안전은 도대체 누가 담보해 준단 말입니까? 정부와 기업이 수십 년 동안 이해관계가 공고히 엉켜 있어 당장 실익을 얻기 위해 노동자 시민들을 죽이는 것 아닙니까? 중처법 오십 인 미만 적용이 기업들 사기를 아무리 꺾인다 한들 자식 잃은 부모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수천 명이 해마다 죽고 있습니다. 그 유족들은 날마다 피 눈물을 흘립니다. 그러므로 기업 살리기, 살리는 것 이상으로 사람 살리는 것을 더 치중해야 할 중차대한 명분인 것입니다. 수십 년 전 영국이 먼저 기업 살인법을 적용했지만 영국은 별탈 없이 잘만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나라 기업들은 중처법 때문에 기업 위축된다고 곧 나라가 망할 것처럼 난리를 피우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기업 경영자들은 아들 용균이를 비롯해 헤아릴 수 없이 수, 죽어간 고인들에게 중처법을 바로 세워 이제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고개 숙여 명복을 빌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무능한 윤석열이 국민의 시름을 안중에도 없고 기업 꼭두각시 노릇하며 대통령 놀이, 놀이로 즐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런 제가 허튼 소리로 보입니까?
대통령을 잘 세우지 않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 대부분에게 돌아가는 것을 우리 모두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태원 참사, 오송 지하차도 참사도 모자라 노동자 때려잡기가 만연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인 언론도 장악하고 있습니다. 민생법안 모두 국회를 통과했지만 윤정권이 거부권 남발하여 오만방자함이 주권을 가진 국민한테 무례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러함은 대통령 한 사람이 너무 큰 권력을 거머쥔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게 됩니다. 악법은 하루빨리 현실에 맞게 바꿔야 하고 윤 정권도 국민한테 잘못하면 잘못한 만큼 합당한